네, 오늘은 액토즈소프트 종목 분석하겠습니다. 액토즈소프트는 일단 게임을 만드는 회사고요. 어, 주 게임은 파이널판타지 십사, 그 다음에 라테일이 있고, 음, 어, 일단 최근 뉴스로 봐서는 이거 지금 파이널판타지 십사에 대해서 이제 지금 호재가 조금 나오고 있고, 일단 차트를 보면은 스윙, 스윙은 일단 가능해 보입니다. 스윙에서 중장기 정도? 아, 중장기는 살짝 애매할 수도 있겠네요. 일단 스윙 관점에서 봐서는 지금 계속 이백사십사에서는 이 선을 지금 계속 터치하고 있거든요. 제가 봤을 때 여기는 그냥, 어, 스윙 관점으로 봐서는 이까지는 한번 튈 것 같아요. 뭐 칠천이백 원 라인 정도는 튀고, 중장기로 봤을 때가 문제인데, 중장기가 가능하려면은 일단, 어, 육천 원 라인이 깨지면 안 되고요. 여기서 이제 이 정도 파동이 한 번 더 나올 수도 있긴 하지만 좀 위험해가지고 지금 저 정도 어, 어느 정도 되긴 했는데, 어, 이 자리가 제일 중요한 자리인 것 같아요. 한 육천 원에 육천 원짜리, 오천구백 원짜리 정도는 제일 중요해 보이고, 어, 일단 여기 매물을 다시 먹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뭐 이렇게 바로 올라가진 않고 뭐 이렇게 한번 툭툭 치다가 이렇게 또 내려가기도 하고 좀 더 횡보하다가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에 중장기로 가려고 하면 네, 스윙 쪽이 좀 더 나아 보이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일단 재무제표가 요번에는 조금 많이 안 나와요. 많이 안 나왔거든요. 재무제표는 요번 연도가 살짝 애매하다. 뭐 근데 대주주 지분율이 일단 여기 이 회사인데, 이 회사가 처음에 좀 뭐, 잘 몰라가지고 알아봤는데 중국 기업 회사더라고요. 이거 한번 알아보니까 샨다게임즈라고 중국 회사거든요, 여기. 네. 일단은 중국 기업이면 일단 돈은 빵빵하니까 웬만해선 투자 비용 같은 거는 계속 나오지 않을까 싶고, 네, 그 뭐 스윙까지는 제가 봤, 제가 봤을 때는 근데 일단 스윙은 스윙 관점에서는 괜찮아 보입니다. 중장기는 살짝 조금 이 손절가를 완전히 지켜야 될 것 같긴 한데, 스윙 손절은 일단은 스윙은 한 이 정도? 여기 아니면은 이 구간이 되겠네요. 육천백 원. 중장기는 오천구백 원이고 스윙은 딱 이 정도. 여기서 한번 눌러줬다가 이렇게 가든지, 이렇게 한번 살짝 치든지, 여기서 뭐 여기서 올리고 치든지, 이 둘 중 하나일 것으로 보이고요. 어, 스윙은 또 한 가면 여기까지도 가능해 보이네요. 이십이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한 번 더 가면은 이십 퍼센트 아니면 좀 많이 가면은 삼십 퍼센트까지. 네, 이 세 곳에서 제가 봤을 땐 노나 먹으면 되지 않을까. 목표가를 이 세 군데로 볼 수 있겠네요.
천방지축 어리둥절 빙글빙글 돌아가는 짱구의 하루.